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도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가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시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은요, 이 부활 이후의 증인의 삶을 삽시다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 한 줄로 요약한다면 이 다음과 같습니다. 부활과 소망, 기쁨을 누리며 사는 사람들은 그것을 삶으로 나타내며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야 된다. 그런데 오늘 사실 설교를 이 부활 이후의 증인의 삶을 삽시다 하고 전도의 포커스를 맞췄는데 이미 여러분들은 한 시 이십 분에 모여 기도도 가지고 밖에 나가서 교구별로 전도도 하였습니다.
굳이 설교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함께 한 번 더 이 증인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내야 될까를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 함께 찾아보고 또 그렇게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본문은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내용처럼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 이 제자들과 함께 지내시다가 때가 참에 하늘로 올라가시는 장면을 이미 사도행전 일 장과 이 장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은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바 그들에게 임하실 것을 누구라요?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임하실 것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어나며 또 성령을 통해 어떠한 변화가 일어날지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 이후 제자들이 모여 가룟 유다를 대신할 이 열두 사도 중 한 명을 뽑게 됩니다. 그 인물은 맛디아이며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갔다라고 일 장 이십육 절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열두 사도가 세워지고 오순절날 한 곳에 모이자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그들이 앉은 집에 가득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각 사람 위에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각기 다른 언어들로 말하며 서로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음을 보게 되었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약속의 말씀이 오늘 성취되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베드로가 먼저 소리를 높여 유대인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외치고 있습니다. 선지자 요엘을 통해 말씀하신 예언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모세가 광야에서 칠십 인의 장로를 세울 때 나타났던 하나님의 영이 이제 모세가 그렇게 기대하고 소망하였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을 입어 그 충만한 역사하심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높일 것을 기대하며 소망하였던 그 놀라운 역사가 드디어 사도행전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엘 선지자도 고백하였죠. 오늘 이 모든 성령의 충만의 역사하심이 요엘 선지자를 통해 모세가 그렇게 기대했던 것처럼 오늘 사도행전을 통해 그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이제 이루어졌습니다. 베드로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오순절 설교를 통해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내며 예수님의 그 증인된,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어떠한 일을 행하셨고 그가 다시 살아나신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유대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읽고 듣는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이 본문, 곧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무엇을 교훈으로 삼아 어떤 변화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가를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결론은 앞서 말씀한 바와 같이 이 부활의 기쁨, 그 소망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당연히 그 기쁨을 아는 자들로서, 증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들, 그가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가 이루어졌는가를 우리는 함께 전해야 된다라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부활 이후 증인의 삶을 살아내기 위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십팔 절 말씀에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라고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이 말씀을 축약하면 생명의 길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야 됩니다. 최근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독교는요, 행동이 없는 종교, 겉과 속이 다른 종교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요, 성경이 말하는 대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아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살아내지 못하니까 사람들은 더 이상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기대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말에는 한 가지 오류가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윤리적, 도덕적인 면에서 세상적 가치와 기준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물론 이 말을 들으면 이것이 틀리지 않구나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는요, 우리가 윤리나 도덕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세상적 가치와 기준이 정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정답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교회는 세상적 가치와 기준을 따르는 그 답들이 어느 순간 우리 교회 안에 찾아왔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가르침과 말씀이 먼저 선행되어져야 되지만은 그것보다는 윤리적, 도덕적 그 가치를 따르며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운데 그러면 도대체 윤리적, 도덕적인 삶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그 기준, 그 가치, 그러면 그것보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우선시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길, 그 순종의 길, 섬김과 사랑의 길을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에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가난하고 헐벗은 자들, 고통과 아픔을 싸매어 주시는 병들고 소외된 자들, 세상으로부터 가치 없다라고 말하는 그들을 향해 찾아가 그들을 안아주시며 그들의 병든 아픈 부위를 만져주시며 회복하시고 사랑과 섬김의 본을 보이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와 죄 용서함을 그들에게 전할 때 그들은 마음에 통회하며 회개하고 즉각적인 순종, 회개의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그들은 경험하며 살아갔죠. 사람들에게 철저히 소외받던 그 사람들은 멸시와 천대 그 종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을 제외한 그 누구도 이 일에 반박할 수 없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길은 생명의 길이며 사랑과 헌신의 길입니다. 순종의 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였습니다. 힘과 무력이 아닌 순종으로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누구로부터의 순종입니까? 이십삼 절에 하나님 아버지로부터의 순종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어 베드로는 왜 예수님이 그토록 말하는 그 생명의 길인가를 전하고 있죠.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 베드로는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살리셨다. 사랑에 매여 있을 수 없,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로 작정하셨듯 사망의 고통과 그 매임이 예수님께 있을 수 없다고 합니다. 이것은 신학적인 주제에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근간이 되기도 하죠. 바로 사망에서 인생이 끝난다면 우리에게는 무의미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사망의 권세를 무너뜨리심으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부활의 그 기쁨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기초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길을 먼저 보여주셨고 앞으로 우리에게도 주어질 놀라운 축복의 길이라는 것을 베드로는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망의 고통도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는 놀라운 진리가 바로 예수님께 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을 가르쳐주죠. 이러한 진리는 당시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과 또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중요하게 새겨져야 될 그 생명의 기초석입니다. 우리 모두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그 생명의 길을 걸어가면서 그것을 전해야 되고 그것을 알려야 될 증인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부활 이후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은 오늘 삼십이 절에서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래 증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이 약속된 메시아이기 때문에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실 베드로뿐만 아니라 제자들 모두 예수님께서 인자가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라는 그 말씀에 아무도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죠. 그렇게 사복음서 모두 동일하게 아무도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 무덤을 찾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여인들을 그 소식을 듣게 되죠. 어떠한 소식입니까? 그가 그녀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갔을 때에 그 빈 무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다시 사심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녀들을 만나 주셨고 그리고 차후에 제자들을 만나 주십니다. 어찌되었든 중요한 사실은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라는 이 말씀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이 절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은 것을 이야기하죠.
그런 제자들을 위해 예수님께서는 친히 그들에게 나타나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며 전하여 주셨습니다. 사십 일이라는 시간 동안 제자들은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보았고 그 몸을 만져 보았으며 음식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조작이나 신화가 아니라 실제이며 역사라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허구나 신화가 아닌 실제 역사적 사실을 믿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 또한 허구나 신화가 아니라 실제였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타당한 이유를 뒷받침하기 위해 베드로는 시편 십육 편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인용하여 이십오 절의 말씀을 다음과 같이 증언합니다. 베드로가 말하는 다윗의 고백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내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요 생명길을 보이사 하나님께서 그를 충만하게 하십니다 라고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고백을 빗대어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에 증인이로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왕적 직분에 대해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은요, 정확히 다윗의 미래지향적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것을 시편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왕이자 선지자로서의 그 직분을 가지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이 절에 다윗이 선지자로서의 소명을 그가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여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러한 사실은 베드로가 삼십 절에서 미리 말한 바 그는 선지자다라고 시작하며 앞으로 자신의 후손 가운데 메시아가 날 것이며 부활하는 기적을 미리 경험한다고 내다보는 예언적 메시지를 다윗 왕이 선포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유대 사람들, 다윗, 너희가 그토록 바라고 원하던 그 왕, 그 왕도 이러한 고백을 하였다. 그렇기에 너희가 그토록 기다려온 메시아가 예수이시다. 그 사실을 너희는 믿어야 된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왜 못 박혀 죽게 하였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신 이유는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은 자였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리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메시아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증언하려고 했습니다. 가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그 가짜 예수를 믿지 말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십자가를 통해 그들에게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베드로는 무엇이라고 선포합니까? 너희가 앞으로 그렇게 기대하던 그 메시아, 다윗 왕과 솔로몬 왕과 같은 그 거대한 힘과 능력을 가지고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벗어나 거대한 왕이 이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갈 그 왕을 너희가 그토록 기다렸지 않느냐. 봐라, 다윗 왕이 선지자로서 선포한, 예언한 그 메시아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예수다. 그 예수를 너희는 믿어야 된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베드로는 다윗을 통해 예언된 그가 다윗의 혈통을 따라 나신 이이며 약속된 메시아임을 고백하면서 그를 믿어야 된다고 합니다. 베드로는 아마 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이렇게 설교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메시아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아버지의 뜻에 따라 십자가에 내어주신 바가 되었습니다. 그 아들을 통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를 그 아들의 몸에 대신 짊어지게 하고 우리가 질책과 그 고난과 아픔을 예수님께서 담당하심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보내신 예수, 그 메시아는 다윗을 통하여 이미 예언되어진 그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고 우리의 잘못된 죄를 회개하며 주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이 일에 증인이 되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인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 증인된 삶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입니다 라고 베드로는 이렇게 설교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삼십육 절 말씀처럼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는 말씀처럼 그가 부활의 소망과 기쁨을 누리며 사는 사람은 이 은혜를 받고 이 부활의 소망과 기쁨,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인이 아닌 의인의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요, 너희는 이 기쁜 은혜를 내 마음속에만 가지고 살아가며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 부활의 증인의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내어야 된다라고 베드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말씀을 전합니다. 무엇에 관한 내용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이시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부활하셨다. 그리고 우리는 이 일, 곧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이죠. 그 부활의 증인의 삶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심을 알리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셨음을, 그로 인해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전해야 됩니다. 이 구원의 소식이 우리만 누리며 살아가야 될 은혜가 아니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부활 이후에 그 증인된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 그리고 그로 인하여 우리가 받은 놀라운 그 구원의 은혜를 전하는 자녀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부활, 이 기쁨을 어찌 보면은 팔십 년, 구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그렇게 매년마다 하나의 행사처럼 여기며 아, 오늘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구나 라고 생각하며 그냥 하루하루를 그냥 보내지는 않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부활주일, 우리의 삶 가운데 그냥 매년마다 돌아오는 그러한 부활주일이 아니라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뿐만 아니라 그 부활의 첫 열매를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도 부활이 있음을 깊이 묵상하면서 비록 이 땅 가운데 고통과 아픔, 그 절망 속에서도 나에게 부활의 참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고 기뻐하며 이러한 은혜들을 함께 나누며 전하는 증인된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온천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